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요가 스트레칭 강사 한관식입니다. 오늘도 요가 스트레칭 즐겁게 출발합니다. 1번 파도 타기, 네, 2번 짧게 짧게 손목 돌리기, 네, 반대 방향으로 지그시 돌려주세요. 네, 3번 천공수. 네, 하늘의 기운 듬뿍듬뿍 땡겨 받으시고, 자, 온몸으로 뿌리는 사주팔자 돌리기. 네, 5번 탁한 에너지 뽑아내기. 다섯 손가락을 이용해서 앞으로 옆으로 위로 아래로 뒤로 사방으로 탁한 에너지를 뽑아주세요. 네, 호흡 정리. 네, 상지 기혈풀기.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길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하지 풀기는 발 부딪히기. 네, 발목에 집중하셔서요. 네, 발끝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자, 안으로 모으고 열고, 모으고 열고, 모아 열고. 자, 이제 무릎 들썩들썩. 무릎 관절 쿡쿡쿡쿡. 자, 무릎 관절 쓰다듬고, 네, 안쪽 바깥쪽. 네, 종합 선물 세트 발목 부딪히고.
무릎 쓰다듬고 어깨 으쓱으쓱 고개 도리도리. 말씀 나누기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마지막 정리운동은 고관절, 네, 골반 돌리기. 네, 반대 방향으로 지그시. 네, 좌우로 흔들면서 골반 관리 부드럽게 좌우 균형 맞추시고요. 네, 앞뒤로도 지그시 균형 맞추시고. 네, 자, 이상으로 준비 운동 마치고 오늘의 주제는 비틀기 자세. 네, 몸을 짜내는 그런 요가 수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엉덩이 뒤에 편안하게 자리하시고요. 무릎 어깨 넓이로 세워 무릎 세우시고, 자, 가슴은 활짝 열고, 자, 마시고 내쉬면서 두 무릎이 지그시 나의 오른쪽으로 보내시고, 나의 시선은 왼쪽 어깨 너머 손등 바라보기. 네, 그대로 세우셨다가 마시고 멈춰내시면서 두 무릎이 이제는 왼쪽으로 보내시고 시선은 오른쪽 어깨 너머 손등. 다시 정면 마시고 내쉬며 두 무릎 오른쪽, 시선 왼쪽. 네, 풀어 세우시고 마시고 내쉬며 두 무릎 왼쪽으로, 시선 오른쪽으로. 네, 무릎 세워서 좀 더 강하게 허공에서 두 무릎 오른쪽으로 무릎과 발목을 되도록이면 테이블처럼 수평을 이뤄주시고 그대로 방향 바꿔서 무릎이 왼쪽으로 가고 무릎과 발목 널빤지 모양으로 수평을 이루시고 골반 허리 집중하시고 다시 바꿔 바꿔 체인지. 다시 지그시. 네, 편안하게 무릎 감싸시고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 네, 손을 엉덩이 뒤에다 놓고 하셔도 좋고요. 이제는 두 번째, 두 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당겨 손이 무릎 누르면서 양쪽 무릎이 바닥에 가까이, 시선 반대쪽. 네, 세우시고 다시 두 무릎 누르면서 무릎이 왼쪽으로 지그시 시선 반대쪽. 네, 허리 짜지는 자극점에 집중하시고, 네, 반대로 무릎 지그시. 네, 세워 마시고 멈춰 내쉬면서 두 무릎 왼쪽으로. 네, 시선은 무릎 반대쪽으로 지그시 바라보시며 골반과 어깨 자극에 집중하시고요. 네, 천천히 바로. 네, 가볍게 무릎 잡고 흔들흔들. 빨래 짜듯이 몸을 꾹 짜내시는 거예요. 자, 이제는 양반다리로 편안하게 앉아서 나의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잡으시고 오른손 엉덩이 뒤쪽 꾹 누르면서 상체, 네, 골반은 꾹 누르시면서 상체만, 네, 오른쪽으로 틀어 저 뒤를 보세요.
네, 풀어내고, 자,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지그시 누르면서, 자, 왼손 엉덩이 뒤에 천골자리 가까이, 네, 시선은 더 뒤쪽 바라보시면서, 네, 어깨까지 짜지는 느낌. 네, 한 번 더 왼손 오른쪽 무릎 누르면서 지그시, 네, 척추 곧게 세우시고요. 후후 짭니다. 네, 풀어. 오른손 왼쪽 무릎 지그시 누르고 시선 왼쪽으로 돌려 멀리 뒤 바라보시고, 네, 둘, 셋, 바로. 자, 가볍게 으쓱으쓱. 그래서 특히나 골반 주변을 많이 짜내셔서 탁한 에너지를 많이 많이 뽑아 내시고 좋은 기운 많이 받아들이시는 우리 요가 스트레칭을 통해 어르신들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